출시하자마자 많은 기대를 받은 배틀필드 2042. 얼마 가지도 못하고 개같이 멸망하고 마는데 최근 배틀필드 유저들이 대피했다고 하는 게임을 하러 왔습니다.
아, 근데 총기도 많고.
저 이제
일단 막스맨 한번. 뭐야 이거 애초에 기본 개조가 돼 있네. 4배율에 canted에. 아, 이게 뚫으면은 그냥 열리는구나.
잠시 후.
오. 장전 모션도 있다. 개간지야? 야, 겁나 택티컬하네 게임. 와우, 데미지 뽕맛. 역시 417. 아니 근데 이 게임이 진짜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헬멧을 쏘면은 그 딱 헬멧이 날아가. 겁나 디테일해.
아! 나이스.
어우, 반동이 어마어마하구만.
아.
어우, 제압 사격 받으면은 화면도 흐려지네. 제압 효과 때문에. 겁나 리얼하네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멀리서 맞으면은 <laughs> 아무 소리 없이 죽어버리네. 아, 재밌어 재밌어. 그리고 피가 없으면 F키로 꾹 누르면은 피 채우고.
역할군마다 그 3번으로 뭐 던져서 보급받는 거 그것도 다르더라고.
그리고 슬라이딩도 있고. 후!
예.
저 왔다.
개재밌네.
저 지금 TP 때문에 못 움직여.
417 고르기 딱 좋은 맵이었네.
어이, 놀래라.
막 헬멧 날아가고 난리 났네.
큐! 후! 타격감 씨 미쳐버려. 요즘 이런 게임이 없었어. 너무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. 일로 오나보다.
뭐야.
아, 이 RPG! 겁나 많았어. 저기 4명 있었어. 어?
아파.
어디 갔어? 후!
이지하네.
아, 417도 이게 뻥맛이 있네.
먼저 치워도.
오, 장갑차.
바로 차 탈 준비.
부릉부릉.
아, 부릉부릉. 오빠 달려.
아무도 안 타, 내 차. 좀 슬플지도.
<laughs> 왕따 당하네.
아, 여기 jammer, 뭐 포격, 드론 이런 것도 점수 모아서 할 수 있네. 아니, 훨씬 뛰어다니는 게 훨씬 더 메리트가 있어. 아! 야, 너한테도 부활이 된다?
그 뒤통수 오지게 맞던데. 네, 맞아요.
오호, It's cool.
1층 하나 잡았고.
어디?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
뒤로 돌아왔어?
아래, 바로 뒤로.
아, 그러면은 밑에다가 claymore를 <laughs> 갖다 박아놔야겠구만. Claymore, 아.
<laughs>
촉? 내 claymore 밟고 죽었다. 바보 멍청이.
와, 여기 4명, 여기 4명! 저 죽음. Die die.
나 뒤로 넘어갈게. 빨리 와. 개 많아, 개 많아. 빨리 와.
<laughs> 진짜 아니잖아.
빨리 해!
이거 왜 부활이 안 돼?
아! 폭격.
시험 건물 들어왔고. 루트 형 왜 핸드폰 봐요?
아, 잠깐만. 이게 폭격을 하고 싶어서.
아니, 지금 전쟁 중에 지금
아, 적들의 위치가 그 말이야 어디 있을까? A1에다가 쏘면 될 듯? 아, 저기 저기 많다. 저기다 대충 쏴버려야 돼. 아이고, 우리 팀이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팀 마이너스가 대체 몇 개가 뜨는겨 이거. 미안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와, 윤루트 개트롤 진짜.
아, 팀 킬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나 <laughs> 죽었어.
<laughs>
야, 같이 가자.
오케이.
천천히 진입.
오케이, 준비 완료. 오른각 볼게요.
어, 앞에
확인.
두 명 컷!
저희 그냥 A2로 뛰죠. 오른각으로 잡고 뛰죠.
와, 차 쏘니까 차 막 흔들려거려. A2 A2.
가는 중, 가는 중.
C2 먹혔지만 우리는 A2를 먹으면 되지.
헬기 떨고, 헬기 떨고. 피 없다, 피 없다. 네네.
야, 폭격기 오는데?
어, 뭐야? 와, 나 장갑차. 아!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<laughs> 이거 봐. 아, 눈으로 봐서 다행이다. 나 죽고 싶지 않았어. 저게 뭔지 모르면은 죽는 거요. A2 다시 가야 되나? 이 새끼들 이거 안 되겠어.
보여줘, 우리의 힘을.
A2에다가 폭격해버려 그냥. 오케이, 킬 2개. 냠냠띠. 막 이제 정신 차렸지? 니네들이 안 된다는 거. 여기는 우리 거야.
우리 벌써 게임이 이겨간다고.
어?
300점 남았어.
다시 먹는 거야 내가. A1 밀면 될 듯?
하나 컷.
오, 나이스.
나이스.
꿀잼.
잠시 후.
근데 이거 가끔씩 심심하면은 할래 해가지고 할 것 같긴 하다. 아무튼 굉장히 디테일하고 총기 modding도 그렇고 장비도 그렇고 배틀필드를 압살하는 느낌. 조금 더 최적화도 잘 되고 핑 차이도 좀 잘하고 하면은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게임. 갓겜. 그니까.
뭔가 다른 게임이야 그냥 이거 하나로 진짜.
아니 이거는 이게 마지막 가봐야 알아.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총을 쓰는지.
뒤로 빠졌는데?
맨 왼쪽 창고, 맨 왼쪽 창고.
창고 밖으로 나갔어.
바로 푸시.
바로 화염병.
나이스.
가봐야.
아, 화염병.